아, 근데 또 내일 GSL도 있으니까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마 GSL 끝나고 키지 않을까?
대군주를
아니면 GSL 방송을 키던지. 내일 저태저태 아닌가요? 저태저태? 제 알기로는 저태저태로 알고 있는데 아주 좋죠.
광물이 모자랍니다.
내일 일찍 키라고요? 아니 근데 일찍 켜도 여러분들도 바쁘시니까 엄청 빨리 켜도 소용없잖아. 아침에 켜도 안 되니까 그래도 적어도 한 6시?
광물이 모자랍니다.
12시가 저녁 12시 말하는 건가요? 방송 시간을 좀 제대로 잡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9시부터 1시? 아, 근데 4시간 너무 많잖아요? 하루에 한 2시간이면 적당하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4시간을 못하는 건 아닌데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막 만약에 과제가 많다 이러면은 제가 또 못하는 거니까. 11시부터 1시? 기본 틀을 11시부터 1시로 잡고, 아 근데 또 대회 같은 게 있으면 또 달라져. 이게 시간이 지키기가 힘드네. 지키기가 힘들어서 그냥 킬 수 있을 때 키는 걸로. 근데 제가 부지런하면은 계속 킬 수 있는데 낮에 진짜 멍 때리다 아, 뭐야. 그냥 저녁에 알아서 킬게요. 네, 저녁에 알아서 키겠습니다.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수행할 수 없는 역.
아, 저는 이게 진짜 싫어요. 얘네들 걸어오는 거. 사도.
변형 완료.
아, 벌써 일꾼 5마리 죽었어. 네, 강의방송 유튜브에 엄청 많이 있어요. 엄청 많이 있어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 근데 진짜 토스전은 사도러시 때문에 일벌레를 많이 못 누르는 게 큰 것 같아. 진짜 좀 마음껏 째서 바드라 러쉬 가는 것까지는 거기까지만 가면 좋은데,
모자랍니다.
약간 이제 번식지 타이밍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니까. 아, 뭐야. 아, 일단 사도가 많이 있으면 압박이 너무 심해. 얘네들이 다 순간이동해서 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약간 링드랍으로 출발. 출발은 링드랍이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에너지가
오랜만에 200바퀴? 옛날에 200바퀴 엄청 많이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상대 우방 가가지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변형 완료. 베스핀 가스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 이거 멸자 뜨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GG. 추억의 200바퀴였습니다.